이거 보고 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연기하는 서른 살 김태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연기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건 원래는 어렸을 때 피아노를 좀 오래 쳤는데 악기로 저를 표현하는 것보다 제 자신을 더 표현하고 싶은 마음에 연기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진심인 것 같아요, 진심. 그 하-, 연기를 하는 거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습니다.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, 연기가. 어렵지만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항상 웃는 모습이나 어디 앞에 가서도 부끄럽지만 낙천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제 강점이지 않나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노래도 곧잘 하거든요. <laughs> 네가 좋아서 그랬나 고민만 하다 흘러가는 하루 끝에서 하는 말 내가 널 사랑해. 저는 롤 모델을 따로 정해둔 적은 없고요. 연기를 하고 있는 모든 배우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인 분들에게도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롤 모델보다는 그냥 많은 분들이 저의 스승님이고 선생님이십니다. 아, 저 조현철 배우님이랑 구교 그 분들이 갖고 있는 프라이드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에스에프 영화. <laughs> 어, 공상과학 영화. 흥미를 사람들의 이 생각을 좀 하게 만들 수 있는 되게 큰 꿈이지만 마블 가고 싶습니다. 막 항상 누구나 표준을 넘어서는 뭔가가 되고 싶다거나 법에 어긋나는 저지르고 싶다는 욕망들이 다들 인간이라면 욕망의 항아리 속에 있는 뭔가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내가 나 이런 모습 보여줄 수 있어 하면서 막 그런 것들에 흥미를 갖긴 했었는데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랑 어울리면서 약간 로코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꾸준히 달려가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천천히 또 사람들과 대중분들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